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성북구 정릉동 정릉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팔칠육삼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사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가는 칠억 사천오백만 원, 대지권 십일 점 삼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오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오천삼백칠십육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성북구 정릉동 정릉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경매물건은 우이선 정릉역 삼백육십 미터의 역세권으로 정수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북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북구 정릉동 정릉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매물은 백이 동 십팔 층으로 대지권 십일 점 삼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기준으로 팔억 사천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오억 삼천칠백육십만 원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오천삼백칠십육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릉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칠억 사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칠억 구천만 원, 하위 평균가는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중앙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사 년 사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일곱 개 동에 사백삼십삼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십구 층 중 십팔 층 삼십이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에 설정된 오케이저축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팔억 삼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팔억 칠천팔백오십칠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권리분석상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에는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북구 정릉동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정릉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십육 층이 칠억 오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정릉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삼십이 평형 매물호가는 백육 동 남서향 십삼 층이 팔억 팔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성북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서울 성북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칠십일 퍼센트, 매각률 이십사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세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북구 정릉동 정릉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